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어루만지는 시간, 한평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며느리를 이해하는 데 20년이 걸린 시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멀게도 가깝게도 만든다는 사실. 그걸 뒤늦게 깨달은 어느 노년의 후회담을 들어보시죠.
저는 박정임, 올해 76입니다. 평생 입으로 사는 사람처럼 말이 많았죠. 지금도 습관처럼 말이 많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걸 자랑으로 여긴 적은 없지만 누가 말이 많다 해도 한 번도 부끄러워해 본 적도 없습니다. 말 많은 게 뭐가 어때서? 내 말이 틀렸나? 맞는 말을 해도 요즘 사람들은 기분 나빠한다는 게 참 이해가 안 됐습니다. 내 말이 다 옳으니까요. 그게 제 신조였습니다. 아들이 결혼하겠다고 데려온 여자는 조용하고 말이 없는 아이였습니다. 이름은 유진이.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착한 아이였습니다. 처음엔 말이 없어서 무뚝뚝한 줄 알았고 나중엔 내 말에 대꾸를 안 하길래 건방진 줄 알았습니다. 처음 봤을 때부터 말이 없고 웃지도 않고 참 무표정한 아이였어요. 얌전하다 싶기도 했지만 재수 없다 는 생각이 든 것도 사실이었죠. 그 아이는 그냥 듣는 사람이었는데 저는 그걸 무시로 받아들였죠. 결혼 준비하는 동안 양가 부모님 인사하러 왔던 날이 생각납니다. 밥을 차려놓고 이건 직접 한 거야 라고 말했는데도 아, 네. 짧게 대답만 하고 말더군요. 보통 이런 자리에선 어머님 손맛이 좋으시네요. 직접 다 하셨어요. 대단하세요. 이런 게 예의 아닌가요? 그날 이후로 저는 유진이를 정없는 며느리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댁 어르신 먼저 챙기는 게 예의다. 신혼집은 남자가 책임지는 거다. 이런 말을 습관처럼 했습니다. 유진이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은 어땠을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땐 저도 젊었고 시어머니란 이름이 처음이라 내가 맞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결혼 후 첫 명절. 유진이는 저한테 뭘 배울 생각이 별로 없어 보였습니다. 어머님, 이건 어떻게 할까요? 이런 질문은커녕 혼자 레시피 찾아보고 레인지 돌리고 볶고 끓이고. 유진이가 전을 부치는데 고사리 무침을 참기름에 볶더군요. 저는 반사적으로 말했습니다. 그건 들기름이 낫지. 우리 집은 원래 그렇게 안 해.
지금 돌이켜보면 별일 아닌데 그 아이 손이 멈추는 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걸 무시했죠. 요즘 애들은 뭔 말하면 삐쳐. 그게 제 말버릇이었습니다. 그해 설날 끝나고 나서 아들이 혼자 남아있길래 슬쩍 물었습니다. 유진이 나 좀 싫어하나? 그때 아들이 처음으로 이런 말을 하더군요.
싫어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엄마가 너무 디테일하게 지적하셔서.
그 말이 너무 어색해서 속이 뒤틀렸습니다. 나는 잘 되라고 더 낫게 살라고 도움 준 건데. 유진이 임신했을 때도 그랬습니다. 입덧 심하다고 병원 다녀온 날 내가 해준 말이 이거였습니다. 우리 때는 입덧은 사치였지. 논밭에서 일하면서 애 낳았어. 그 얘기 듣고 유진이 눈을 피하며 화장실로 들어가더군요. 그때는 별것도 아닌 말에 왜 저리 민감할까 생각했죠. 아이 낳고 첫 100일. 애기 몸무게가 좀 적게 나간다 했더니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젖은 잘 나오냐? 이런 건 엄마가 똑 부러지게 해야지. 지금 돌이켜보면 그 말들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알겠습니다. 아들은 그때마다 엄마 그런 말 그냥 하지 마요 라고 했고 저는 그때마다 나는 사실만 말했을 뿐이라고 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 며느리가 아이를 낳고는 더 바빠졌겠죠. 유진이가 손주 이유식 사진을 보내오면 제가 한 말은 늘 이랬습니다. 고기 저렇게 곱게 갈면 안 돼. 매일 달걀은 너무 많이 주지 마. 애가 뭘 그렇게 말랐냐. 칭찬은 없었고 늘 뭐가 문제인지 지적했죠. 그러던 어느 날 명절을 앞두고 아들이 전화로 말했습니다.
엄마, 유진이 몸이 좀 안 좋아서 이번엔 저 혼자 가려고요.
그때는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명절에도 그 다음 생신에도 유진이는 오지 않았습니다. 아이 유치원 갈 무렵부터였네요. 명절에 얼굴을 점점 안 비추기 시작한 게 사진만 보내왔고 몸이 안 좋다, 스케줄이 꼬였다, 조용히 보내고 싶다. 그런 말들을 아들이 대신 전해왔고 처음엔 이해하려고 했지만 결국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저 아이는 시댁이 불편한 거다. 그런데 저는 그걸 핑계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근데 유진이는 받지 않았습니다. 하루 지나 아들이 전화해서 말하더군요. 엄마, 유진이 사실 엄마한테 상처받은 게 많아요. 말로 계속 지적하시고 잘하려고 해도 부족하다고 느끼게 만들어요. 그 말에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아들이 내 편이 아니라고 느껴진 건. 그 뒤로 저는 며느리와 단둘이 전화한 적이 없습니다. 아들과만 연락했고 손주는 어느새 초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사진으로 크는 모습을 봤고 가끔 받는 편지에는 할머니 건강하세요 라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게 유진이가 아이에게 가르친 인사였을까요? 어느 해 추석 저 혼자 갈비찜을 하다가 허리를 삐끗했습니다. 그날 밤 병원 응급실에서 누워 있으면서 처음으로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안 받았습니다. 아들 전화로 말했더니 유진이가 좀 놀란 것 같아요. 엄마가 계속 뭐라고 하니까 마음이 다친 것 같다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내가 이 아이 마음을 닫게 했구나. 시간은 정말 빠르게 흘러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에 유진이가 왔지만 저와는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저 아이 너무 예의 없다고 생각했겠지만 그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내가 싫은 사람이구나, 나는 이제 가족도 아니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난 겨울 제가 한번 크게 아팠습니다. 숨이 가쁘고 식은땀이 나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3일간 입원하고 혼자서 퇴원 수속을 밟을 때 문득 떠오른 얼굴이 있었습니다. 유진이. 그 아이가 만들어준 손수건이 떠올랐습니다. 결혼 첫 해 제가 기침하니까 어머님 쓰세요 하며 건넸던 그 손수건. 저는 아직 그걸 쓰지 않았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서랍에 고이 접어둔 채로. 그날 밤 서랍을 열고 그 손수건을 꺼내 한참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눈물이 나더군요. 거기에는 어머님 늘 건강하세요 라는 글씨가 조그맣게 자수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잘못했구나. 나는 말로 상처를 주는 사람이었구나. 내가 그 아이에게 준 건 지적뿐이었는데 그 아이는 나한테 진심을 줬었구나. 그걸 깨닫는데 20년이 걸렸습니다. 지금은 용기를 내서 한 통의 편지를 써보려고 합니다. 유진아, 미안하다. 그동안 네 마음을 몰라줘서 정말 미안하다.
사람은 후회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가장 늦게 하는 게 우리의 인생 아닐까요? 혹시 오늘 당신의 곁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지금 그 말을 건네보세요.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용기 있는 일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한평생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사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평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